포항시가 이십삼 일 만인당에서 개최한 내일하는 내일이 기대되는 포항 이천이십이 포항시 취업박람회가 구직자와 취업준비생들의 열띤 참여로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이번 취업박람회는 포항지역 구직자들에게 다양한 취업 정보와 우량기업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기업에게는 우수한 지역 인재의 채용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개최되었습니다. 현대아이엠씨, 에코프로이엠 등 지역 우수기업 오십다섯 개의 업체가 박람회를 찾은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현장 면접을 시행해 이백육십팔 명을 채용하고 채용 알림판을 통해서도 육십 개의 업체가 백육십육 명을 채용하는 등 전체 백십오 개의 업체에서 사백삼십사 명을 채용할 예정으로 기업체별 일정에 따라 최종 채용 여부가 결정됩니다. 이날 행사는 박람회의 개막을 알리는 개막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채용관, 채용상담관, 부대 행사관이 함께 운영됐으며 현장 면접, 채용관뿐만 아니라 포스코 그룹사와 OCI, 에코프로비엠 인사담당자와 함께 잡아보자, 일자리라는 주제로 토크 콘서트를 진행해 면접 및 취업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 취업 준비생과 학부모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직업심리 검사관과 취업 면접 컨설팅관, 이미지 메이킹 뷰티 스타일관에도 줄지어 대기하고 상담받는 구직자들이 많았으며 그 밖에 이력서 증명사진 무료 촬영, 바리스타 시음관, 여성과 장애인을 위한 취업 상담 등 부대 행사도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장에는 A사의 면접에 참여하기 위해 백여 명 이상이 길게 줄을 서는 진풍경이 연출되기도 했으며 취업보다는 창업에 관심 있는 창업 준비생들도 테크노파크 상담 부스와 동부권 창업보육센터 컨설팅관에서 상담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이번 취업 박람회를 통해서 구직자들이 원하는 기업에 채용되는 기회가 되길 바라고 구인자와 구직자가 윈윈하는 취업 정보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했다며 코로나십구와 힌남노 태풍 피해 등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기업에 감사드리고 시민들의 취업 걱정을 덜어줄 수 있도록 앞으로도 시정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